무룡고개에서 영취산을 지나서 함양 백운산에 올라가고 있습니다. 한 1km 남았습니다. 경치가 기가 막힙니다. 겨울산은 이곳 처음입니다. 낭떠러집니다. 한 100m 낭떠러지. 아, 기가 막히네요. 여름에만 와서 경치를 이렇게 많이 못 봤는데, 멀리 저 보이는 봉우리가 남덕유산, 저 끝에 덕유산도 보이고 있습니다. 덕유산. 아, 북덕유산, 남덕유산 사이에 이제 사갓봉, 무룡산 이렇게 있습니다. 왼쪽으로 이렇게 돌아가겠습니다. 저쪽에 지나온 이 능선을 타고 지금 한 2.7km 왔습니다. 막 건너편 오전에 갔던 장안산입니다. 저 능선을 타고 올라가면은 갈대밭을 지나서 저 끝에 안테나가 희미하게 보이는 곳이 장수 장안산입니다. 저쪽은 전라북도 장수군, 이곳은 경남 함양군 백운산입니다. 자, 다시 이제 오름질을 하겠습니다. 계속 올라가야 됩니다. 1km는 올라가야 됩니다. 이곳은 함양, 경남 함양 백운산입니다. 지금 막 올라왔습니다. 한 2시간 걸렸습니다. 1년 만에 옵니다. 여름, 가을에는 와봤는데 겨울산은 처음입니다. 등산로가 작년보다 그 갓길에 이렇게 넝쿨 같은 거, 나뭇가지 같은 거 정리했고요. 정상도 조망할 수 있게끔 이렇게 나무를 싹 뱄습니다. 옛날 표지석 작은 거 있습니다. 여기서 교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옛날 표지석입니다. 잠시 후에 이제 안테나를 펴고서 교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기 나무를 자르니까 경치가 기가 막힙니다. 멀리 덕유산, 남덕유산 보이고 있고요. 기가 막힙니다. 작년하고 틀리네요. 날씨도 좋고 나무를 잘라서 이렇게 조망을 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작년에는 이쪽에서 왔습니다. 와이비랑 함양 쪽에서 올라왔습니다.
자, 이제 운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S3OPH입니다. 예, Golf November 007인가 6입니까? <laughs> 다음 마이크 때 알려주시고요. PS님, FI님 시그널 들어옵니까, over?
DSOPH, 여기는 DS, PS, 예, 우리 또 광주 또 우리 또 FI님 계신데, 아, 신호가 안 들어오네. 이게 방향이 전혀 틀리니까 그런 것 같습니다. 아, 또 GP 안테나를 또, 수신을 하면은 아마 될 것 같은데, 아, 방향은 요 방향으로 그냥 이렇게 고정을 시킬 것 같아요. 한번 리피트 한번 해주십시오. 아이고, 저 산행 또 고생 많으시다고. 아, 그렇습니다. <laughs> 요 안테나는 이렇게 해서 저기 쪽으로, 거실 쪽으로 이렇게 빼서, 예, 그쪽 이제, 그 원형 쪽으로, 고정을 시켜서 뭐 충주 신호나 이렇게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OP, 저, FYA님.
YA 455 함양 백운산 여기는 6K5CSL입니다. 예, 어인님 <laughs> 오랜만에 이렇게 계시랍니다. 지금 홈에 있습니다. 홈에 이렇게 있고 그렇습니다. 뭐 SOTA 운영 조금 있다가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까 어인님이 눈 호출하시길래 이렇게 SOTA 운영 하셨구나 이렇게 또 <laughs> 생각이 들었고 그렇습니다. 예, 어인님 지금 홈에서 출력은 50W로 송출하고 있고 그렇습니다. 이게 베란다에 SG-7900 안테나를 달고 나니까 SW 값 변동이 너무 심해가지고 1단 GP를 여기 베란다에 달아서 사용하고 있는 중입니다. 뭐 와트로 가지고도 제주도랑 교신될 정도로 성능이 뛰어나더라고요. <laughs> 뭐 이렇게 그럭저럭 쓰고 있습니다. 어인님 신호는 57, 57 정도 이렇게 수신되고 있고 그렇습니다. DS3 FYA 4W 함양 백운산 여기는 6K5CSL입니다. 오버.
DS3FYA DS4GYO 곽빛골 광주입니다. 반갑습니다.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참 부럽습니다. 아침에는 장안산에서 이렇게 하시고 또 오후에는 함양 백운산까지 가셨습니까? 우리 신호 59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뭐 장안산이나 함양 백운산이나 거의 신호는 거기서 이렇게 도찐 개찐입니다. <laughs> 예, 점심 식사는 하셨습니까? 걱정이 되네요. 아침에 또 만나고 또 오후에 이렇게 만나 뵈도 되는지 또 궁금하기도 하고, 저도 이렇게 SOTA 입문해가지고 작년에 <laughs> 하고 있다고 하고 있기는 있는데, 그렇게 이쪽에서는 높은 산을 못 다니고 있어요. 그래서 점수를 지금 logbook에 올려놓기는 올려놨는데 영국 홈페이지에다 이렇게 올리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laughs> 저도 그 SOTA 깃발하고 명찰 이렇게 받아야 되는데 그 제이슨 오이님하고 언젠가 제가 그 카톡으로 연락을 주고 받았어요. 그랬더니 한번 제가 직접 와이보랄 기회는 없을 것 같고 그래서 택배로 좀 받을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아이고 택배를 보내준다는 지가 솔찬히 오래되었는데 지금 못 받고 있습니다. 아무튼 또 애 많이 쓰시네요. 1279m 이렇게 올라가셨다고 말씀을 잘 들었습니다. 이쪽에 또 화순에 QBN 오해님도 이렇게 이쪽으로 내려오신다는 그 inform을 제가 받았습니다. <laughs> 네, 아무튼 고생이 많으십니다. DS3FYA, 백운산, 여기 DS4CYO 광주입니다.
PCH 전주고요. OMG 신호도 아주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59 플러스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날씨가 좋아서 다행입니다. 날씨가 춥고 그러면 또 그럴 텐데. 아무튼 이렇게 또 만나 뵙게 돼서 반갑고요. 오늘 상당히 이렇게 또 몇 군데 또 더 가시나요? 시간대로 봐서는 낮은 산이나 이제 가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여튼 안전산행 하시고요. 또 다른 곡 더 만나시기 바랍니다. DS3FIA, DS4PCH.
FYA, 이거 DS4 HEO입니다. 이건 전라남도 담양, QTH는요, 전라남도 담양입니다. OM님 반갑습니다. 이렇게 처음으로 교신하고 이렇게 되게 됐네요. 저는, 예, 이제 막 저기 해가지고 몸이 좀 안 좋아서 지금 이렇게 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DS3 FYA, 이거 DS4 HEO입니다. A, 4W, 이거 DS4 HEO입니다. 아이고, OM님 말씀 감사합니다. 저도 이렇게 운동하다 다쳐가지고 지금 일을 못하면서 이렇게 지금 약간 쉬고 있는데, 아직은 뭐 약간 좀 겁이 날 정도로 아직까지도 좀 상황이 그렇습니다. 예, 저는 지금 아마추어 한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이제 막 배우는 아마 그런 단계에 있습니다. 지금 모빌에 이렇게 지금 정착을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워치하면서 지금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하면서 아침 OM님 지금 CQ를 드렸는데요. 한번 제가 조금 이따 홈에 들어가면 한번 그저 인터넷에 한번 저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이제 또 종종 또 교신할 수 있으면 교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나저나 어쨌든 간에 하산하실 때 안전하게 하산하시고요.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고맙습니다. 이번 마이크로 아마 종료 인사드리겠습니다. 723.
다섯 곡 SOTA 마쳤습니다. 이제 장비 철수해 가지고 빨리 하산을 해야 되겠습니다. 이제 내년에 다시 오겠습니다.